국민교육헌장은 대한민국 교육의 지표를 담아 1968년 12월 5일 대통령 의령회의에 반포한 헌장으로 1973년 3월 30일 대통령령으로 정보주관 기념일로 지정되어 매년 12월 5일 기념행사를 치렀으나 김영삼 대통령 취임 다음에 1994년부터 기념행사가 폐지되었으며 교과서에서도 없어졌다. 노무현 참여정부가 들어선 2003년 11월 28일부터는 국민교육헌장 선포 기념일이 폐지되었다. 국민교육헌장의 낭독문을 박정희 대통령 육성으로 들어보겠습니다. 국민교육헌장. 우리는 민족 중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어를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능률과 실질을 송상하고 경애와 신의의 뿌리박은 상부 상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정신을 북돋운다. 우리의 창의와 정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이 나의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근면 국민정신을 드높인다. 민주 정신에 투철한 애국 애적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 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후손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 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흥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1968년 12월 5일 대통령 박정희.